오늘은 나이 제한 없이 신청할 수 있는 서울 아파트들을 준비했습니다. 대체로 중대형 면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완전 전세형 임대주택으로 상호전환이 불가한 단점도 있습니다. 서울 59개 지구 110개 단지가 공급될 예정인 만큼 단지별로 직접 확인해 볼 필요도 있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제47차 장기전세주택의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장기전세주택은 무주택 서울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 주변 시세의 80% 이하의 가격으로 전세보증금을 책정하여 비교적 저렴하게 공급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임대 기간도 자격만 유지해주면 최장 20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장기전세주택의 신청 자격이나 주택 유형을 알고 있던 분들이 알고 가셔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자산 기준이 달라진 것인데요. 기존에는 부동산과 자동차 가액만 확인하면서 통장에 돈이 많은 분들과 주식으로 자산을 보유하는 사람 등 돈이 아무리 많아도 신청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금융자산과 부채 등을 포함한 총 자산가액으로 변경되면서 해당 기준을 충족해야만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대상 주택들은 서울에 위치한 50여 개 아파트 단지입니다. 동대문구 중랑구에서는 이번에 새롭게 공급되는 신규 공급단지 두 곳도 포함되었네요. 이곳은 전용면적 100제곱미터의 대형 면적까지 공급될 예정입니다. 공급 단지들은 어디서 얼마에 공급되는지 몇 가지 단지를 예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수서에 위치한 강남 수서 한이음입니다. 이곳은 교통환경이 매우 좋은 편인데요. 도보 5분 내 수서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수서역은 수인분당선, 3호선, GTX, SRT 등 다양한 노선이 모여있죠. 그리고 인근에 대형 병원, 대형마트가 있는 것도 장점으로 볼 수 있고요. 단지 앞 탄천은 성남과 한강으로 이어지는 긴 산책로인데요. 산책이나 라이딩, 조깅을 하기에 매우 좋은 곳이죠. 수서한이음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 홀로 아파트로 소규모 단지였네요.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급 인원은 2명, 공급 면적은 45형 단일 면적입니다. 이번 공고는 단지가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지만 단지별로 1에서 4명 정도씩 모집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떤 단지에 신청할지 잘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튼 수서한이음은 보증금 3억 원 정도로 이번 공고에서 가장 저렴한 축에 속합니다. 다른 곳도 살펴볼게요. 이곳은 지하철 5호선 라인에 위치한 단지들입니다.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를 중심으로 왼쪽은 강일 2지구, 고덕 리엔파크이고 오른쪽은 강일 리버파크입니다. 강일 리버파크는 비교적 한강과 가까운 장점을 갖고 있는데요. 대형 단지들이 밀집해 있는 아파트 밀집 지역입니다. 해당 지역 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마련되어 있어서 아이들을 키우기에 좋은 환경입니다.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는 단지는 이렇게 고덕 EM파크와 강일리버파크 9단지, 10단지입니다. 2단지는 강일역까지 도보 3분 거리, 1단지와 3단지, 9단지는 10분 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곳은 비교적 많은 인원을 모집하며 면적도 큰 편인데요. 전용 면적 114형으로 전용 35평, 모집 인원은 각각 30명씩 모집하고 있습니다. 전세 보증금은 약 5억 중후반대로 책정되어 있네요. 마지막으로 청년 계층이 신청하면 좋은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곳은 서대문구에 위치한 동원베네스트 아파트입니다. 단점부터 이야기하면 지하철역까지 도보 이동이 어려운 곳이고요. 대신 버스를 이용하면 15분 이내로 지하철 3호선 홍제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꽤 유명해졌던 상권인 포방터가 이곳에 있네요. 공급 면적은 59형, 임대보증금은 2억 9천만 원 정도입니다. 장점으로 청년 전용 버팀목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청년 버팀목은 전용 면적 85 이하, 보증금 3억 원 이하의 주택 조건이 적용되는데요. 동원 베네스트가 이번 공고에서 3억 원 이하의 전세보증금이 적용되는 몇 안 되는 주택 중 하나입니다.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지역에 아파트 단지들이 공급되고 있는데요. 공급 인원이 1에서 4명 정도로 소규모 모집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원하는 주택, 면적을 정해두고 하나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서울 시민에게 공급되는 주택으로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택 유형별 소득, 자산, 자동차 보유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이번 공고는 주택 유형이 매우 다양해서 소득 기준이나 선정 기준이 각각 다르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건이 복잡하게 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먼저 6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들은 소득 100% 이하여야 합니다. 1인 가구 기준 월소득 359만원 이하, 2인 가구 547만원 이하, 3인 가구 762만원 이하여야 하죠. 60 초과 85제곱미터 이하는 소득 120% 이하여야 합니다. 1인 가구 기준 월소득 431만원 이하, 2인 가구 657만원 이하여야 하네요. 85제곱미터를 초과하는 대형 면적은 소득 150% 이하여야 합니다. 가구원 수별 소득 기준은 해당 표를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건설형에 해당하는 수서아니움, 신정숲 속마을, 우면, 2지구 1, 2순위 신청자는 소득 70% 이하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산 기준은 부동산, 자동차, 금융, 일반 자산의 총합에서 부채를 차감한 금액이 총 자산가액 6억 4천만 원 이하여야 하고요. 자동차를 보유한 경우 차량 가액이 3,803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만약 주거약자형 주택에 신청하는 사람은 65세 이상 고령자, 장애인 등에 해당되어야 하며 이번 공고에서는 총 3명만 모집하고 있습니다.
선정 기준도 복잡하게 되어 있으니 하나하나 확인해 주시고 공고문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준은 면적을 기준으로 구분됩니다. 먼저 1순위부터 살펴볼게요. 전용 50제곱미터 이하는 건설형일 경우 70% 이하면서 거주지역 조건 충족자, 매입형일 경우 소득 100% 이하면서 거주지역을 충족하는 사람이 1순위에 해당합니다. 거주지역은 해당 아파트가 지어진 자치구와 그 주변 자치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전용 50에서 60제곱미터는 소득 기준을 충족하면서 청약저축 납입 횟수가 24회 이상인 사람, 60 초과 85 이하는 청약저축 24회 이상인 사람, 85제곱미터 초과는 주택청약 종합저축 또는 청약예금의 가입기간이 1년 이상, 예치금이 기준액 이상인 사람이어야 합니다. 2순위는 1순위와 소득 기준이 동일하게 적용되지만 거주지 기준이나 청약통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가 해당됩니다. 3순위와 4순위는 1, 2순위의 소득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가 해당됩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은 SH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만 가능합니다. 유의사항으로 신청은 도로명 주소로만 신청할 수 있으니 지번 주소로 신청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SH 로그인 시 네이버, 카카오, 패스, 삼성패스, 은행 인증서 등 본인 인증을 위한 인증서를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기간은 순위별로 다른 기간에 신청할 수 있으며 선순위 신청자가 모집 인원을 초과하는 경우 후순위 신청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1순위 신청 기간은 5월 13일에서 14일, 2순위 신청일은 5월 19일, 3, 4순위 신청일은 5월 21일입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6월 20일, 당첨자 발표는 11월 14일입니다. 오늘은 서울주택도시공사에서 공급하는 장기전세 아파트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공급 단지도 다양하고 신청 자격이나 선정 방식이 복잡하게 적용되는 만큼 모집 공고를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문의 사항은 1600-3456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